저도 VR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예, 일단 눈 맞춰서 일단 딱 써보시면.
어허.
어머 어머.
360도가 다 보이네요.
우와!
내가 움직여야 되나? 오! 갑자기 갑자기 누가 지금 오.
오. 오. 오! 야! 오! 야, 기가 막히게 타네. 오우.
지금 막 팔 한번 걷어야 될 것 같아. 그래, 싸울 준비를 해야 될 거야, 이제. 오! <laughs> 오케이. 근데 이거 저 마지막에 죽는 걸로 끝나는 건가요? 이렇게. 무서워. <laughs>
이 선수는 누구지? 오!
와. 오, 오, 오. 야, 이거, 오, 이거 잡아야 되는데. 오, 와, 이거 또, 오!
오. <laughs> 근데 여기 뒤에 어떤 아저씨가 계시는데 그래서 좀 무서워요.
와. 오.
<laughs> 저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오. 야. 오. 오.
아무래도 저 이거 게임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게임은 안 무서운 걸로 해야겠어.
영화를 이렇게 보면은 진짜 다방면으로 볼 수가 있구나.
오, 아, 앞으로 밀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아, 너무 멀리 갔다. 아, 클린 샷인 줄 알았는데 링에 안 맞은 거였습니다.
이게 엄청 다양하구나. 오, 야, 이거 제대로다. 오, 이건 좋네. 아우. 이게 바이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나가면 되겠네.
그러니까 좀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laughs> 와, 다 죽어.
아, 상대팀은 빨간색으로 나오고 우리 팀은 빛이 안 들어옵니다. 죽었어. 또 죽였어. 특급전사. 아, 이렇게, 오! 와, 진짜 스나이퍼다. 오, 방금 폭탄 쐈습니다. 이게 총이 바뀌는 방법이, 한 번 또 있다.
다연이.
날아오는 노트는 숏노트? 어머머머, 이거 뭐야? 어머머. 뭐야? 헉,
아, 이게 여기에 사람이 여기에 빠지는구나.
오! 홈런이야. 100, 지금 200m까지. 오! 구장 밖으로 나갔어요. 오! 후속 터집니다. 오! 와, 홈런! 와, 홈런! 와하!
우와, 뭐야? 이야.
제가 진짜 그 전쟁터에 있는 것 같고, 야구장에 있는 것 같고.
게임 앞에서는 내가 뭐 나이가 몇 살인데 뭐 이런 것들을 잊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네.
일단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거와는 되게 다르게 다른 세상으로 가는 듯한 느낌이.
저는 VR 기계를 장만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 24시간 계속, 계속 게임할 것 같아요.
KT 월척이요!